이구아나를 선물 받았는데 먹이는 무엇을 줘야 하는지, 물은 줘도 되는지 궁금하고요. 어떻게 키워야 아프지 않고 잘 크는지 궁금해요. 그리고 목욕도 시켜야 하나요? 이구아나가 아픈 것은 무엇으로 알 수 있나요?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방 안에 풀어놓고 기르면 도망가고요. 다 자라면 가능업 등은 모든 도마뱀과 파충류에게 틀어줘야 하고요. 스팟 램프도 켜주세요. 작은 과일과 채소들 먹고 파충류들 대소변 절대 안 가립니다. 15년가량 살고요. 최대 1, 8m 정도까지 자랍니다. 참고로 온도는 20에서 30도로 맞추시고 이구는 한 달에 한 번가량 따뜻한 물에 씻어주세요. 비누 그물물은 집에 있는 사기 그릇에 담아서 사육장에 넣어주시면 알아서 먹고요. 아프다면 평소와 다르게 행동하거나 숨어서 안 나오거나 피부가 붓거나 뭔가 난다거나 먹이를 먹지 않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. 이쁘게 키우세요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